자, 지난 시간에 저희가 <clears throat> 하드디스크를 추가를 해서 LVM 실습을 하기 위한 뭐 여러 가지 이제 과정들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지난 시간에 추가했던 하드디스크를 보시려면 터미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df 명령을 이용하게 되면 디스크의 용량을 확인한다라고 했었죠. 여기 보시면 sdb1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위치, mount된 위치는 myhard라고 하는 부분이고, 그 다음에 sda1, 이건 boot 영역에 해당된다고 그랬죠. Root boot에 <clears throat> 추가가 된 그런 파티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sda2는 어디에 해당이 되죠? sda2? sda2는 바로 이 부분이에요. 네, 이 부분이 바로 sda2. 요거는 이제 자동으로 처음에 CentOS에서 자동으로 이렇게 설정을 잡아준 것 같습니다. CentOS root로 해가지고 root 디렉토리에 mounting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이제 df 명령을 이용하시면 명확하게 디스크에 대한 용량을 파악하면서 mount된 디스크까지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 시간에 예고한 대로 이번에는 CentOS 2 서버에서 얘는 이제 콘솔 창에서만 설정이 되죠. 요걸 한번 하드디스크를 추가해서 처리하는 과정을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앞에서 했던 것보다 조금 복잡하게 처리를 해볼게요. 어떻게 할 거냐면 기존에 여기 이제 하드디스크가 하나가 있어요. 이와 같이 SATA 방식으로 해서 ID 방식인가요? 네, SATA 방식으로 해서 여기에 10기가짜리 하드가 있어요. 10기가짜리 하드가 있는데 여기에 3기가바이트짜리 하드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3GB 하드를 추가를 하고 그 다음에 이 3GB를 다시 파티션을 나눠서 <clears throat> 한쪽은 2GB로 그리고 한쪽은 1GB로 이런 식으로 나눠서 실질적으로는 물리적인 하드는 두 개인데 파티션을 나눠서 논리적으로 어떻게 보면 세 개의 하드디스크가 있는 것처럼 한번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기존에 있는 하드디스크는 SDA가 되겠고, 그 다음에 요 추가가 되면 SDB로 설정이 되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합시다. 일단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자, 실행을 해주시고요.
자, root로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자, mount 정보를 일단 확인을 해 보도록 할게요. 보시면 <clears throat> 보시는 바와 같이 SDA1이 boot의 위치에 이와 같이 RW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설정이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요거는 CentOS root 1, 요건 많이 봤던 거죠. 요게 바로 SDA2에 해당이 되는 거죠. SDA2에. 그래서 요거를 df 명령을 이용해서 보시면 디스크에 대한 내용들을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습니다. root와 SDA1, 요게 SDA2에 해당이 되고 SDA1에 해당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확인이 되는데 지금 저희가 보시다시피 하드디스크를 하나 추가를 해줘야 돼요. 그쵸? 이게 근데 지금 아직 추가를 하지 않은 상태예요. 따라서 일단은 <clears throat> 셧다운을 시키도록 할게요. 바로 <clears throat> init 명령을 이용해도 된다라고 그랬었죠. Init 0를 이용해도 바로 셧다운이 됩니다. 종료 모드로 해서 power up이 되고요. 우선 여기에 저희가 하드디스크를 추가를 안 했네요. 그래서 3GB짜리 <clears throat> 하드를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powering off가 됐고요. 그래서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 설정을 들어가서 저장소 SATA에서 자, 아이콘이 요게 요 플로피 디스크 모양의 아이콘 요거를 이용해서 새 디스크를 만들겠습니다. 디스크 이미지 동적 할당을 하도록 하고요. <clears throat> 디스크로 하도록 할까요? <clears throat> New disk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크기는 3GB로 3GB 만들기. 네, 이렇게 new disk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택을 해서 SSD로 할까요? 요거는 그대로 하죠. 예. 생략합시다. 얘도 없기 때문에 그대로 없는 대로. 자, 보시면 이와 같이 SATA 포트 1에 SATA 포트 1에 New Disk VDI 새로운 3GB짜리 하드디스크를 장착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작을 해주시고 자, root로 패스워드는 여러분들이 지정한 패스워드로 들어가시면 되고요. <clears throat> df를 확인하면 아직 장비는 네, 디스크 장치는 mounting이 되질 않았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우선 파티션 작업 하는 것도 필요하고 그 파일 시스템 지정하는 것도 필요하고, 그렇죠? 그 순서를 잘 기억하세요. 일단은 mounting을 하려면 포맷이 되어 있어야 돼요. 포맷이 되어 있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mounting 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여러분들이 하드디스크 사용하고 싶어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포맷이 되어야 되는데 포맷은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가 파일 시스템 지정할 때 mkfs를 이용하시면, 이 명령을 이용하시면 포맷까지 같이 이루어집니다. 그러니까 파일 시스템 형식을 뭐 XFS 또는 뭐 ext extensions for type 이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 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리눅스에서 리눅스 전용으로 사용한다라고 한다면, 그럼 이런 식으로 mkfs를 이용하시면 포맷까지 모두 한꺼번에 처리가 되고 그 다음에 mounting 작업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요 mkfs로 하기 전에 해야 될 게 뭐가 있죠? 예, 파티션 작업을 해야 되겠죠. 파티션을 나눌 때는 <clears throat> gdisk 이용하시면 됩니다. Gdisk도 되고요. Fdisk도 가능합니다. Fdisk. Fdisk도 역시 요 fdisk는 도스에서도 사용이 가능할 거예요. 이 명령어는요. 보통 이제 리눅스상에서는 gdisk 많이 이용을 하는데 둘 중에 하나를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gdisk를 이용해서 먼저 뭘 해야 돼요? 파티션 설정을 해줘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순서를 잘 기억하세요. 파티션을 먼저 해주고, 그죠? 파티션 작업 해주고, 그 다음에 예, 여러분들이 파티션을 뭐 두 개로 나눴어요. 파티션을 하나만 설정하게 되면 두 개로 나눠지게 되죠. 그러면 이쪽은 뭐 XFS 타입으로 하겠다. 그리고 이쪽은 뭐 NTFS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설정이 가능하잖아요. <clears throat> 먼저 이렇게 파티션을 나누고 어느 한쪽은 ext4 또는 XFS 타입으로 파일 시스템을, 또 어느 한쪽은 NTF 윈도우에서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는 뭐 예를 들면 NTFS 타입으로 뭐 이런 식으로 설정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파티션을 먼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와 같이 mkfs를 이용을 해서 <clears throat> 파일 시스템을 정하는 거죠. 파일 시스템을 정함과 동시에 포맷도 자동으로 이루어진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mounting 작업을 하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3GB짜리 하드를 장착을 했습니다. 그쵸? 지금 얘는 그냥 포맷이 안 된, 뭐 파일 시스템이 갖추어지지 않은, 그대로 그냥 저장 공간만 있는 3GB 저장 공간만 있는 그런 하드디스크예요. 이 하드디스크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파일 시스템을 만들어 줘야 되는데, 파일 시스템을 만들 때 여러분들 정책에 따라서 디스크를 어떻게 사용할 건지 계획에 따라서 파티션을 먼저 작업하고 그 다음에 파일 시스템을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저희는 어떻게 할 거냐면 2GB 영역을 잡고 그 다음에 1GB, 나머지 1GB 이런 식으로 잡아서 파일 시스템 형식은 똑같이 그냥 ext4로, 예, ext4로 할게요. ext4로 뭐 여러분들 뭐 원하실 대로 하셔도 좋습니다. 뭐 XFS로 하셔도 좋고, 뭐 저희는 여기서는 ext4 타입으로 해서 한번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먼저 ls sdb 이게 되나요? 보면 잡혀 있습니다. 장치는 있네요. 그렇죠? 아직 mounting이 되어 있지 않는 상태. 그리고 sdb1은 없어요. 왜냐하면 파티션이 안 나눠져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파티션을 한번 나눠 보겠습니다. gdisk를 이용을 할게요. gdisk, 그 다음에 <clears throat> dev sdb. 자, gdisk 명령이 없네요. 예, 패키지가 설정이 안 돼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럼 fdisk로 한번 해볼까요? Fdisk는 기본으로 fdisk, 예, fdisk는 유틸리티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fdisk를 이용을 하시면 이와 같이 패키지가 설치 안 돼 있는 상태에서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명령은 똑같아요. 그래서 P를 이용하시면 이와 같이 <clears throat> 디스크 SDB에 대한 정보가 나와 있고 파티션은 지금 없는 상태예요. F디스크로 합시다. 그러면 예. 그래서 이제 이렇게 콘솔에서 하실 때는 F디스크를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물론 패키지가 설치되어 있으면 G디스크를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지금은 G디스크가 명령이 지금 없기 때문에 여기서는 그냥 예. <clears throat> N으로 선택하시면 우선은 지금 장치에 대한 영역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기 이제 보시면 primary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확장 영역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clears throat> 디폴트가 P죠. 그래서 그냥 엔터를 쳐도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냥 P를 입력하겠습니다. Primary를 선택을 해주고요. 파티션 넘버는 1번부터 4번까지 설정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서 먼저 첫 번째 파티션이기 때문에 1번을 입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섹터는 첫 번째 섹터, 출발 섹터죠. 출발 섹터는 엔터를 쳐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두 번째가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저희가 2GB까지만 설정을 할 거기 때문에 자, 여기에서 2GB로 지정을 해줘야 되는데 여러분들 섹터로 지정하기가 힘들죠. 그런 경우는 어떻게 <coughs> 해야 돼요? 예, 여러분들이 기가바이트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1GB라고 한다면 플러스 1G 이런 식으로 1G 또는 2GB로 한다면 플러스 2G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값을 지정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주의하셔야 될 거는 파티션 시작 섹터는 그대로 하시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파티션의 두 번째 섹터, 즉 종료 섹터죠. 종료 섹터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만큼 그만큼만 지정을 하시면 됩니다. 그거를 잘, 그러면 저희는 2GB로 지정을 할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어떻게 하면 돼요? 예, 2GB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는데 여기선 플러스 2만큼 하겠다 라고 지정을 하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플러스 2기가 이런 식으로요. 엔터를 쳐주시면 2GB만큼만 파티션 1이 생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P를 눌러서 확인을 해보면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SDB1에 이렇게 잡혀 있습니다. 리눅스 시스템으로 해서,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하나 더 남은 영역을 잡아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번에는 역시 N을 입력을 해서 P로 설정을 할까요? 자, 4개 중에 이제 3개가 남았다는 의미죠. 그래서 2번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이 따로 지정할 필요 없어요. 그냥 첫 번째 섹터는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여기 예, end 부분이 end select 부분이 41965 6351이라고 하는 섹터를 갖고 있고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예요. 그쵸? 또 2번부터. 그리고 나머지 영역이 여기까지이기 때문에 나머지를 그대로 사용하겠다라고 하면 저희가 3GB짜리 하드로 설정했기 때문에 자동으로 지가 잡겠죠. 예, 그래서 여기서는 그대로 첫 번째는 그대로 두고 마지막도 역시 그대로 쳐주면 예, 잡히게 됩니다. 자, 그리고 뭐 확인을 해보면 이와 같이 SDB1, SDB2 해가지고 잡혔습니다. 그쵸? 섹터도 잡혔고, 예. 자, 그러면 요거 어떻게 해야 돼요? 저장해야 되겠죠? W 저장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df 명령을 이용해서 보면 아직 네, 안 잡혀 있죠. 왜 그럴까요? 지금 저희가 분명히 SDB, SDB2 이렇게 예, 지금 파티션을 나눴기 때문에 잡혀 있을 줄 알았는데 보니까 예, 잡혀 있질 않아요. SDA1까지만 보이죠. 이건 기존에 있던 SDA2가 되겠고요. 자, 이거 왜 그러죠? 예, 파일 시스템 설정 작업을 안 해줬잖아요. 그래서 파일 시스템 그 다음에 해줘야 되는 게 뭐예요? mkfs, 그쵸? 예, 포맷 해줘야지 사용할 수 있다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mkfs 해주시고 <clears throat> ext 뭘로? 4로 하겠다. 뭐를? 예. 예를 들면 device sdb 요거를 파티션까지 지정을 해줘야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파티션을 지정을 해서 ext4로 2GB, 예, 금방 끝나네요. 네, 그쵸? 순식간에 처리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해줘야 되죠. 뭐를? mkfs ext4로 해서 device에 sdb2를, 예, 자, done 되었습니다. 예. 자, 그리고 다시 한번 df를 명령을 보면 역시 아직 안 잡혀 있습니다. 왜 그러죠? mounting 작업을 해줘야 되죠. 그 다음에 예, 없어요. 예, 요거 외에는 없습니다. 그러면 mount를 해주셔야 되는데 mkdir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고, 예를 들면 디스크 1이라고 하는 디렉토리, 디스크 1으로 할게요. 네, 디스크 1으로 디렉토리를 만들어서 mounting 시켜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파티션을 두 개로 잡았기 때문에 두 개의 디렉토리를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그냥 mnt의 디스크 1, 그리고 dir mnt의 disk 2 두 개를 만들고 mount 위치를 지정하기 위해서 두 개 디렉토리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mount를 해주면 되겠죠? mount 디스크 1과 디스크 2. 자, device 장치를 sdb1 1은 mnt disk 1에 그리고 mount device sdb2는 mnt disk 2에 이런 식으로 mounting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df를 보시면 보시는 바와 같이 마지막 부분에 추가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뭐 이미 뭐 이 정도가 사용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clears throat> df 자 -h 이용하시면 예, 이와 같이 1.8기가, 근데 전체 2기가로 잡혀 있죠? 2기가로 잡혀 있고 2기가, 그 다음에 거의 1기가에 해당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시스템 기본적으로 예, 그 잡혀 있는 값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3GB가 딱 떨어지진 않아요. 어쨌든 이와 같이 예, 1.8기가를 사용할 수 있고 922메가를 사용할 수가 있는 용량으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mount 위치도 지금 방금 설정한 mnt disk 1, disk 2로 잡혀 있고요. 자, 그러면 얘를 그러니까 리부팅을 하게 되면 얘는 다시 mounting이 되질 않죠. 네, 한번 보겠습니다. 리부팅을 해서 결과를 보면 자, 들어왔고요. Df, 다시 한번 df로 하드디스크 용량을 확인해 보면 mount 된 부분이 사라졌어요. 그래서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된다? Vi etc에 있는 fs 테이블을 열어서 추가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여기 아래다가 추가를 해 보겠습니다. 먼저 dev의 sdb1 처음부터 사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mnt disk 1에 ext4, 그쵸? 그리고 default, 그리고 0, 뭐 안 하겠다 그럼 00, sdb2 mnt disk 2 ext4로 default로 0 0. 자, 그리고 저장하고 나오시고요. 리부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들어가서 df 일단 mount로 확인해 봐도 되겠죠? 바로 잡혀 있네요. 이렇게 잡혀 있고 df 들어가서 보면 자, sdb 1, 2와 1 잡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여러분들이 콘솔에서도 한번 파티션을 나눠서 한번 설치를 해보도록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건 이제 몇 번 해보셔야지 잊어버리질 않아요. 한번 딱 달라하고 말면은 다음에는 이게 이제 이 서버 설치하는 것이 매번 이렇게 서버에 어떤 하드 추가를 하는 것이 빈번하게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금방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처음 특히나 배우시는 입장에서는 잘 잊어버려요. 그래서 지금 설명드렸던 명령어들, 네, 이런 걸 활용을 해서 하드디스크를 추가하고 파티션 나누는 과정, 이건 필수적으로 해야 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서버 관리자라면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내용이 되겠고요. 지금 현재 요 SDA1에, 그쵸? SDA2죠. SDA2에 있는 mnt라고 하는 디렉토리 밑에 있는 디스크 1, 2 있죠? 디스크와 1, 2는 이게 여긴 좀 뭐예요? 이거는 LVM이죠? LVM에서 여러분들이 여기다 이렇게 그대로 mounting이 돼서 하나의 디스크처럼 지금 사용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 확인해 보시려면 fdisk 해주시고 device sda를 입력을 하시면 P 확인을 해보면 바로 sda2가 LVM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자, 이거 확인하시고 확인하는 방법 이것도 기억을 하시고요. 자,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